안녕하세요. 세력차트 김사부입니다. 자, 10월 29일 오늘 시장 빠졌는데 삼성전자는 10만원대 싸움 치열하지. 그러면 삼성전자 확 들어갑니까요? 들어가기만 해봐라. 자, 오늘은 개미 털기 이막이다. 정신 바짝 차려래. 자, 너희들이 사면 내려가고 너희들이 팔면 올라가는 이유 이 속에 다 있다 이가. 일명 세력의 바이킹. 바이킹 타봤나? 겁나 흔들지? 똑같아 아이가. 니도 세력 바이킹 타고 멘붕 온 적 있지? 팔로우가 중요한 게 아니고 생존자가 되래. 살아남아야 좋은 날도 보지. 야, 주식이 뭐, 장난이가. 마이너스 20%, 30%, 50%그 정도 빠져야 멘탈이 흔들리겠지. 이건 바이킹이야. 세력은 공포의 각도까지 계산한다 아이가. 그게 사실입니까? 자, 봐라. 마이너스 22% 빠지면 신용잔고 제로제. 그 다음날 강제청산. 헐. 그래. 세력은 네 통장 잔액까지 안다 아이가. 그래서 흔들어. 불안에 깡통 차는 거 아이가. 던지게 만들어. 그때 세력은 말하지. 이제 올리자. 자자, 그러면 우리는 언제 매수합니까? 자, 급등 후 3일 연속 음봉. 거래량 실종이제. 그게 매수 신호야. 아니면 급등 후 마이너스 20% 이상 빠졌다. 거래량 실종. 그게 바로 기회야. 코데즈 컴바인 27일 관심주지. 김사부 말하자마자 그냥 삽빛나. 먹고 못 먹어도 고가. 이건 아니잖아. 만약 들어갔다면 2차로 2,800원대 지지 보고 들어가. 이해가 되나? 되면 시계 방향을 고개 돌려. 그런데 오늘은 돈이 어디로 흘러가는데? 자, 한번 봅시다. 자, 첫 번째 강원에너지. 강원에너지 야는 지금 단순한 떴다방 테마주가 아니지. 원전 SMR이라는 국가 전략 산업 중심 테마, 2차전지 리튬이라는 미래 산업주까지 겹쳐 있다 마. 자, 두 번째 쏠리드 370억 들어왔네 오늘. 와, 엔비디아가 노키아의 통신장비 관련 10억 달러 투자 소식 아이가. 통신장비 기반 기술 반등 기대감 꽃이 폈네. 자, 세 번째 티로보틱스. 로봇 스마트 팩토리 반도체 장비 테마 집합체제, 휴머노이드 출하량이 2030년까지 25만 대 전망 소식에 세력들 로봇에 올라탔네. 자자, 강원에너지, 쏠리드, 티로보틱스. 자, 김사부는 외칩니다. 세력 바이킹을 아는 자는 타이밍을 잡는다, 다우, 다우. 자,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부탁해요.